여기 앞에까지 지랄하러 나오셨는데.
적 처치.
ZP 또라이.
아, 대가리 터져갖고 저기 잡혔어.
사망.
야, 누가 너무 맛있게 해체. 아,
셋 처치.
오퍼네.
아.
처치.
이겼다.
해체 못해.
자폭? <laughs> 나이스.
오늘은 내가 곧 칼이다.
오파.
아, 최대.
부술 수도 있나? 차원문.
함정이 부서져요. 안 부서지면 그게 개사기지.
와, 씨발 뒤질 뻔했네. 나이스.
B 없는 것 같아.
발소리, 발소리 줄여, 발소리.
딴, 딴, 따라단, 딴, 딴, 따란. 따라단.
여기 지금 딱 여기 보면
미션 임파서블 그거 아닌데.
셰리프는 못, 칼찌는 못 참지.
야, 우리가 시간을 벌게.
어머, 저또 미친 새끼 됐어. 스마일.
카메라가 파괴됐다.
어머, 까졌네?
욕탕을 봐야 되는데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욕탕에다 더 깔아놨었는데.
뭐야 이거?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 테타라. 스파 먹고 테타라 제발.
에이스가 자. 오.
나이스.
어우.
아,
니게로.
싹 다 헤븐.
아니네, 세 마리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.
아유.
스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.
우리
<laughs>
이게 어떻게 했냐?
건지. 메시벌 앞에 레이나 소리가 존나 크게 났는데?
그건 어디서 들어도 다 그렇게 들릴 거예요.
어머나.
아니 저건 뭐해?
아, 이거 죄송해요. 제가 방금 봤었는데.
저 클로버 뭐해?
어머나?
먼지.
그러니까 안 되면 무리할 필요도 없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아니에요?
그쪽에 둘. 마켓 하나.
됐다, 들어왔다. 어, 얘네 맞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오이.
오.
오.
글팝이다, 글팝.